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고양시 행신동에서 이제 목회하고 있는 이인웅 목사입니다. 예, 이 교회에 부임한 지는 이제 한 2년 정도 되었고요. 상가 지하에 지금 이제 오래된 상가이다 보니까는 목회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저희는 아이들 3명이 있고요. 14살 아들, 그리고 12살 딸, 그리고 10살 딸 이렇게 있습니다. 예. 물론 아내가 있고요. 예.
<laughs>
사실은 아이들 교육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애들이 셋이다 보니까는 이제 또 작은 교회 목회자 사례로 아이들을 학원 보내는 거는 매우 지금 부담감이 있습니다. 또 아이는 학원을 보내달라고 하고 있는 그때쯤에 친구 목사님을 통해서 갑작스럽게 카톡이 하나 왔어요.
음.
그 목사님도 이제 작은 교회 목회자 분이었는데 그 친구 목사님이 이제 보내줘서 한번 신청해 보라고. 그러면서도 딸에게는 이제 한번 해보지 않으려냐고 물어봤더니 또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상황을 설명하니까 해보겠다고 그렇게 해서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음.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서 이제 아이들 둘은 태권도를 보내고 있고, 논술은 그나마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거니까 금액이 이제 크진 않더라고요.
<laughs> 네네.
나머지 이제 수학이나 또 다른 과목에 대해서는 잘 가르쳐야 되는데 학원을 못 다니니까 애가 학업 성적이 좀 많이 좀 뒤처지고 아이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부모로서 고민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음.
사실은 공부 잘하는 거를 이제 바라지는 않아요. 그러지만은 그래도 아이가 자기의 나이에 맞게 이렇게 성숙해져 가는 상황 가운데서 자신감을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디 가든지 이제 좀 자신감 있게 그리고 또 성실하면 그것으로 또 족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성실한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이제 사실은 교회에서 자라다 보니까 아이들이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신앙적으로 가장 멀어질 수 있는 아버지의 억압과 교회에 대한 압박, 그리고 봉사에 대한 억압들, 이런 것들을 알게 모르게 아이들이 많이 당하고 있거든요. 보이지 않게 또 부모가 스트레스 받는 것을 저도 연약한 죄인이어서 스트레스를 제일 풀기 쉬운 연약한 아이들한테 푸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저도 모르는 사이 결과적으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아이들이 신앙적으로 매우 취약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함으로 바르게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 아이가 공부를 하는 목적도 하나님 앞에서 좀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교회에서 하는 이야기는 아빠가 이야기하는 이야기다 보니까 아이한테 큰 신뢰도를 갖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이 하는 이야기들은 외부에서 들려오는 또 다른 이야기다 보니까는 좀 좋은 관계들이 맺어져서 그 안에서 아이가 좀 잘 성장하고 또 학업 성취도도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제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 부분들 안에서 작은 씨앗을 이제 심는 일인 것 같은데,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이 또 아이들에 대한 마음들을 갖고 그렇게 또 후원해주게 되어진다면 이 아이들도 분명히 자라서 또 다른 후원자가 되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또 너희가 이렇게 좀 베품을 받고 자란 아이들이다. 너희들도 이렇게 나중에 커서 충분하게 그런 삶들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안에서 아이들도 독려하고 또 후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 매우 감사하고 죄송하죠. 목회하면서 작은 교회다 보니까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새로운 성도님들이 오는 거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 안에서 1년이든 2년이든 한 명이라도 와서 교회 등록해서 이제 신앙생활하는 거를 제일 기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목사님 저 이렇게 살아봤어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정말로 기뻐요. 예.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누구에게는 지금 역사되어지고 있고 소통되어지고 있는 그 모습이 어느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만큼의 큰 기쁨이, 예, 목회자 전부한테 있을 것 같고, 그런 것들을 담임 목회하면서 경험해 볼 때 정말로 기쁘더라고요. 예.